안녕하세요. 영어 강사 김태욱입니다. 첫 번째 줄부터 봐볼게요. 나무를 상상해 보세요. 자, 글이요, 어려워질수록요, 직설적인 표현보다는 비유적인 표현이 많이 나오게 됩니다. 이 글도 마찬가지인데요. 계속 가볼게요. 나무를 상상해 보세요. 자, 가정해 봅시다. 이 나무가 대표한다는 것을요, 뭐를요? The tree of life. 우리의 삶을 대표하는 살, 생명의 나무라고 생각해 봅시다. 이 나무 위에는요, 과일이 있어요. 삶에서요, 우리의 과일은요, 뭐라고 불리죠? Are called, 뭐뭐라고 불리웁니다. 우리의 결과라고 불리우죠. 그래서요, 우리는요, 보죠. 이 열매들을, 우리의 결과들을 보는 거예요. 그리고요, 우리는 마음에 들어하지 않습니다. 그것들을요. 왜 마음에 들어하지 않을까요? 봐봅시다. 거기에는요, there aren't enough of them. 뭐예요? 많지가 않아요. 충분히 많지가 않습니다. 결과가 넉넉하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가볼게요. 그리고 they are too small. 너무 작아요. 혹은 그들은요, don't taste good. 아, 맛도 별로예요. 그래서요, 우리는요, 뭐 하는 경향이 있죠? 자, tend to 하면 뭐뭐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하는 경향이 있죠? Most of us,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놓습니다. Even more attention, 더 많은 주목을 줘요. 어디에 두죠? And focus on, 더 많은 집중을 해요. 어디에 집중을 하죠? 그렇죠. Fruits, 과일에 집중을 해요. 우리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선생님 누누이 말하지만 but, however 같은 애들, 그러나 뒤에는요, 중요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심히 보셔야 돼요. 그러나 what is it that actually creates? 시, 실제로요, 만들어요. 실제로 만드는 것은요, those particular fruits. 실제로 그 특정한 열매들을 만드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제 화자의 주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것은요, 뭐예요? 씨앗이고요, 뿌리예요. 씨앗과 뿌리랍니다. 뭐죠? That create those fruits. 그 과일들을 만드는 것들은 씨앗과 뿌리들입니다. 그것은요, what's under the ground, under the ground. 이게 이번에 가장 중요한 문장 같은데요. 여기 형광펜 한번 칠하고 갈까요? Under the ground, 이탈릭체로 써 있다는 건 비유하는 것 혹은 다른 의미라는 얘기인데, 자, under the ground 뭐죠? 그렇죠. fruits가 아니라 땅 밑에 있는 것들이에요. 씨앗과 뿌리들. That creates what's above the ground. 자, above the ground는 결과물이죠. 자, 결과물을 만드는 것들은요, 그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내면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것은요, 보이지 않아요. That creates what visible 하면은, 자, 앞에 나온 것들 다 나오죠? Invisible 한 것들은 뭐예요? 그렇죠. 땅 속에 있는 것들이고요. 그것들은 씨앗과 뿌리들이에요. 보이는 건 뭐죠? 그렇죠. 땅 위에 있는 것들이고요. 앞에 나오는 fruits 혹은 결과들이 될 겁니다. 이해가 됐나요? 자, 지금 화자가 어디에 더 무게를 두고 있죠? 그렇죠. 이미 나온 결과 말고요. 보이지 않는 것들, 원인들이 될 겁니다. 계속 가볼게요. 그래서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나요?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요. 만약에 당신이 원해요. 뭐 하길 원하죠? To change, 바꾸길 원합니다. 그 과일들을. 만약에 그렇게 원한다면요. 당신은요. First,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 have to change, 바꿔야 돼요. 뿌리를, 근본을 바꿔야 됩니다. 자, 만약에 당신이요. 원해요. 또 to change, 바꾸기를 원해요. The visible, 같은 말하고 있죠. 보이는 것들 앞에 나온 결과들이에요. Fruits고 보이는 것들을 바꾸길 원한다면요. 당신은 반드시 첫 번째로 바꿔야 돼요. 안 보이는 것들을. 자, 계속 똑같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자, 답은 몇 번일까요? 드러나는 결과를 바꾸려면, 자, 다시 봐볼게요. 드러나는 결과, 앞에서 나온 거 뭐죠? 그렇죠. Fruits 있었고요. 보이는 것들이죠. Visible이었어요. 하나 더 있었죠. 뭐였죠? Results였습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바꾸려면요. 우선 근본적인 것들. 자, fruits에 반대되는 거, 그렇죠. Seed, 씨앗 혹은 roots, 뿌리였고요. Seeds와 roots. 그죠? visible에 반대되는 거, 그죠? 안 보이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미리 바꿔야 보이는 것들이 바뀐, 바뀐다는 거. 자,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자, 화자의 주장 나타내는 글, 문장 다 봤죠? 자, 이런 것들 조심해서 문제 풀면 좋겠습니다. 비유가 나오는 문장, 비유가 나오는 문제 한 번 더 체크하고 넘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 문제에서 와볼게요. 저는 영어 강사 김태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